안녕하세요. 오늘은 평소랑은 다르게 저희가 차에서 시작을 합니다. 그 이유는 뭐죠?
오늘 캠핑장을 가요.
어디 있는 캠핑장을 가나요?
삼척에 있는 여유 캠핑장에 갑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평소랑은 다르게 자전거 타고 드라이브를 가는 게 아니라 오래간만에 캠핑을 가기로 했습니다. 오늘 저희가 예약한 캠핑장이 벚꽃 view로 유명한 캠핑장이라 해가지고 봄이고 이제 꽃 막바지인 것 같아서 예약을 했는데 엊그제까지 비바람이 되게 많이 불었잖아요. 벚꽃이 아직 남아있을지 잘 모르겠네요. 뭐 벚꽃이 없으면 없는 대로 캠핑 자체를 즐기면 되니까 <laughs> 다녀와 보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Let's go!
Let's go.
엊그제 비를 너무 많이 맞아서 차가 너무 더러워가지고 세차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이제 한 시간 남았습니다.
어우, 달다. 엄청 달다. 이게 뭐지?
만다린.
<laughs> 카메라에 가까이 갖다 대고 손을 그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맞네. 여러분, 이제 앞에 바다가 보입니다. 대관령인데 이제 한 시간만 더 가면 됩니다.
척 강릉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벚꽃이 있습니다.
동해고속도로 진입입니다.
갑자기? 갑자기 벚꽃이 있습니다.
뭐 취재 기자인 줄 알았네. 삼척 강릉. 벚꽃 보이는 ocean view. 꽃 보소. 벚꽃이 보이기 때문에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이제 칠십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해가 쨍쨍합니다.
우리가 날씨 요정인가?
와우.
백 방면 열두 시 방향 출구입니다.
우와.
이제 다 와간다.
다 와간다. 이게 또 캠핑장 앞에 계곡이 있거든요.
캠핑장 앞에 계곡 있대?
어.
음...
잠시 후 열두 시 방향 출구입니다.
벚꽃이랑 계곡이랑 다 있쥬.
전방에 과속방지턱이 있습니다.
동막골. Welcome to 동막골.
웬 동막골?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저기 동막골
아, 그래?
있습니다.
순천도브라길래. 여기 동막이래, 동막.
어,
여긴가 봐, 동막골. Welcome, welcome to 동막골.
동막골은, 동막골은 근데 엄청 위에 있잖아. 사람이 찾아가기 힘든 곳에.
아, 그 영화에서?
그래서 육이오 전쟁 때 전쟁 난지를 몰랐대잖아.
어, 맞아, 맞아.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간디.
아, 정말 멀다. 네 시간 걸렸다, 네 시간.
그니까 고생했어.
어.
너무 멀다. 차가 많았어가지고.
오백 미터 앞 내평 계곡 방면 좌회전입니다.
그러니까 원래 네 시간 걸릴 거리가 아닌데.
그래, 저 내평 계곡. 제발 벚꽃 남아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근데
삼백 미터 앞 내평 계곡 방면 좌회전입니다.
벚꽃이 다 떨어졌을 수도 있겠는데 아슬아슬한데?
그치?
음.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좌회전입니다. 다 떨어진 것 같은데요?
그치?
일 킬로미터 앞 열 시 방향 좌회전입니다.
어.
이어서 칠십 미터 앞 두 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laughs> 아, 잘 붙어 있었어야지.
아쉽다. 너무 늦게 왔네.
그러게. 강원도도 생각보다 일찍 피네.
오, 오, 앞에 트럭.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왕크다.
어우, 트럭에서 물 다 튀겨.
<laughs> 세차하고 왔는데. <laughs> 녹색 팔레트 같지?
오백 미터 앞 열 시
음.
색깔이 알록달록해서.
방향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칠십 미터 앞 두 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벚꽃은 다 떨어졌는데 그래도 색깔이 이쁘네.
응.
날씨도 좋고.
앞에 계곡도 있겠다.
오늘 비 온다고 해서 걱정했는데 이 정도면 뭐 훌륭하지.
삼백 미터 앞 열 시 방향 좌회전입니다.
너무너무 좋지.
이어서 칠십 미터 앞 두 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이제 다 와갑니다.
와.
잠시 후 열 시 방향 좌회전입니다.
다 떨어져도 핑크색이긴 하네.
이어서 칠십 미터 앞 두 시
어,
<laughs>
방향 우회전입니다.
네 시간 걸렸는데요. 어, 그리고 여기는 어?
잠시 후 두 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다 왔다는 거.
이어서 백팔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예.
계속 들고 있지? 어.
헉, 진짜 다 떨어졌네.
아이고. 아, 여기가 딱 벚꽃 그 길이구나.
어. 헐.
그래도 이쁘네.
그래? 어쩐지 예약이 없더라.
이 정도면 뭐 아예 없는 건 아니니까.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옆에 계곡도 있고.
핑크색인 거 티 난다. <laughs>
음, 이 정도면 그래도.
여기다, 여유캠핑장.
어? 벌써 와 있네. 어, 아닌데? 오늘 뭐야? 텐트들이 장박하는 사람들인가?
안내를 종료합니다.
에?
계속 카메라 들고 있어봐. 도착했습니다.
와우. 벚꽃 없어도 예쁘네.
음. 벚꽃은 없는데 그래도 경치가 어, 어.
그. 아, 대박.
이쁘지?
우와, 재밌겠다.
음. 여기 앞에 계곡도 있고, 여기 계곡도 있어가지고 너무 이쁜데, 와, 저기서 노지캠 해도 되겠네. 우선 저희는 저희가 이제 이 박 삼 일 동안 묵을 곳 피칭 좀 하고 다시 카메라 켜볼게요.
열심히 텐트를 치고 있습니다.
제가 캠핑장 소개시켜 드릴게요. 저희가 온 데는 여유 캠핑장이고요. 굉장히 여유롭습니다. 여기가 개수대. 개수대. 엄청 깨끗하네요. 전자레인지도 있어요. 여기 후기에도 사장님이 깔끔하시다는 후기가 많았어요. 헤롯대 팩 씻는 곳, 발 씻는 곳, 여기 분리수거하고, 남자 샤워장, 남자 화장실, 분리수거, 여기 관리실, 여기 여자 화장실, 샤워실, 화장실. 지금 캠핑장에 저희밖에 없어가지고 화장실이 엄청 깨끗하네요. Good. 휴지도 있고, 샤워실. 온수 사용 시간도 되게 기네요. 실내화로 갈아 신고 가볼까요? 오, 엄청 깨끗하네요. 물도 잘 나오고 여기다가 옷 담아놓고. 오, 아, 스위치. 오, 선풍기 있어. 우와, 샤워장 엄청 깨끗하네. 이 정도면 샤워할 수 있겠다. 사장님이 진짜 깨끗하신, 깨끗한 분이신 것 같다. 깔끔하네. 와, 지금 캠핑장에 저희밖에 없어요. 짠. 여기는 장박하고 있는 텐트들이래요. 오늘 날씨 진짜 좋죠. 저거 저희 텐트. 아, <laughs> 사장님이 저쪽 길로 한번 가보라시네. 밖에 나가면 뭐가 있나? 오, 우와, 여기 계곡이 있어요. 벚꽃은 아쉽게도 다 떨어졌답니다. 캠핑장 앞이 다 벚꽃 터널이어가지고 좀 아쉽네요. 벚꽃 보러 온 거였는데. 아직도 열심히 치고 있네요. 짜란. 어, 예, 맥주.
어우, 피칭하다가 날씨가 너무 덥네요.
햇빛이 너무 세요.
맥주 한잔하고
와우.
나머지 피칭을. 와, 근데 뒤에 지금 날씨, 하늘 지렸다.
날씨 미쳤지?
와,
이게 강원도입니다. 짠. 고생했어.
와, 지렸다.
와, 진짜 차갑다.
와, 진짜 이건 지렸다.
좋다. 여기 우리 방이구나.
아, 와, 진짜 지렸다 이거는.
어, 진짜 차갑다.
아, 더워, 더워. 와, 와, 와.
와, 이 강원도 날씨 죽인다.
지금 야침에 누워서 보는 view. 와, 지린다.
와, 미쳤다.
진짜 이쁘다.
어,
이렇게 누워서 지금 view 보는데, 와, 진짜.
날씨가 다 했다. 짜란.
와, view,
와, 여기서 그쪽 보는 view도 좋네요.
view 짱. 자, 이제 피칭이 끝나서 저희 오늘 이박 삼일간 저희 집이 되어줄 집 모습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오늘은 전세캠이라서 차를 사장님께서 옆 사이트에 대도 된다 그래가지고 차는 이렇게 옆 사이트에 널널하게 주차해놨고, 텐트는 이렇게 쳤습니다. 저기 엠지님이 있고요. 와, 근데 진짜 날씨가 하늘이 미쳤다. 하늘이 다 했다. 여기 나무 기준부터 여기 나무까지 다 저희 사이트. 차는 이제 여기 텐트 옆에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공간이 넓고 좋기 때문에 저희가 불멍을 여기서 할 거예요. 그래서 주출입구는 이쪽으로 만들어 놨고, 지금은 낮이라서 날이 너무 더워서 앞에 view 오픈 이렇게 해놨고, 테이블 세팅은 이렇게 했습니다. 원래 높이도 높고 이렇게 넓은 테이블이 따로 있는데 이제 좀 짐을 좀 줄이고 싶어 가지고 그 테이블은 이제 처분을 했어요. 그래서 어차피 폴딩 박스를 이렇게 들고 다녀야 되는 거 이렇게 세팅을 해봤는데, 의자도 이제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의자가 높아서. 네. 그래서 의자도 바꿔야 될 것 같고, 테이블은 빅엔트 제일 유명하죠? 캠핑에서는. 이거 처음에 이 폴딩 박스가 출시했을 때 캠핑 박람회에 나왔을 때 제가 출시 기념 할인 이벤트로 샀는데 가격은 그때 당시 얼마인지 기억이 안 나네요. 이렇게 박스 두 개, 상판 하나, 그리고 저기 쿨러 올려놓은 카트 저렇게 해서 세트거든요. 그렇게 샀었고, 뭐 나머지 장비들은 다 어차피 고수분들은 보시면 잘 아실 거니까. 그리고 여기 다이소에 산 휴지걸이, 음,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다이소 가시면 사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요렇게. 그리고 스토브도 이제 조금 짐을 점점 줄이고 싶어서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이 구 스토브 이거 원래 제가 쓰고 있는데 얘도 이제 좀 부피가 크다라고 느껴져 가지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야침, 아직 짐 정리가 백 퍼센트는 안 됐어요. 이 야침 여기서 누워서 야경 보고 경치 보고 하려고 이쪽 문에 가까이 일단 해놨고요.
여기가 이제 이너 텐트, 저희 침실 공간. 한때 유명했었죠, 이거 고투 자충 매트에. 아직은 밤에는 날이 쌀쌀할 거기 때문에 전기장판에 위에 담요 깔고, 침낭은 이제 지퍼 다 열어서 옆으로 펴서 이불처럼 이렇게 쓸 거고, 얘는 칠천 원 줬나? 구천 원 줬나? 데카트론에서 에어백에 샀습니다. 막 편하진 않은데 그냥 막 쓰기 좋아서 사. 이거는 테라에서 맥주 행사할 때 맥주 사면 사은품 주는 테이블. 안에서 간단하게 맥주 마시고 하기 좋아가지고. 그리고 뭐 별거 없습니다. 캠핑 와서 김치전 먹으려고 어제 제가 반죽 해왔고, 요건 양파, 오징어도 썰어 왔죠. 일단 반죽은 해왔으니까 오징어도 썰어 왔고, 양파, 양파만 좀 먹기 좋은 사이즈로 썰어가지고 부쳐봐야 되겠다. 양파 먼저 썰어서, 인터넷에서 봤는데 양파를 이렇게 키친타올에 싸오면 좀 신선도가 유지된다 그러더라고요. 이게 아이고 의자가 불편해가지고 양파까지 썰었고, 에 뚜껑이 열렸네.
했어? 식용유?
어, 으, 식용유가 뚜껑이 이렇게 열려버렸어요. 와, 대참사, 참사, 참사. 뭐 미끄덩 미끄덩하고 좋지 뭐. 으, 미끌미끌해. 와, 날씨가 너무 뜨거워. 이걸 뚜껑을 이렇게 닫아서 가지고 왔거든요. 근데 방금 꺼내는데 이렇게 열려 있었어. 다이소에서 오백 원 주고 샀거든. 오백 원 주고 산 애가 열렸는데 뭘 탓하겠나요? 자, 이제 잘 달궈진 팬에 이렇게 식용유를 뿌리고 불을 조금 줄여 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날이 너무 밝아서 안 보여. 불 조절하는 게 얼마만큼인지 보이지가 않아. 안 보이면 안 보이는 대로. <clears throat> 네. 손온도계 이렇게 반죽해온 걸, 자, 이렇게 잘 달궈진 팬에 섞겠습니다. 음,
음,
진짜 맛있지?
음, 맛있다.
와, 최고 최고. 여러분 이거 와, 너무 맛있겠죠? 내가 봤을 때 이 영상 보고 오늘 다들 김치전 해먹는다. 오징어 사가지고. 지금 저희가 먹고 있는 view가 진짜 장난 아니죠. 설거지하러 갑시다. 와, 여기 세제도 다 있네.
전세캠의 장점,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있다. 하지만 전세캠의 단점, 심심하다. 주변에 <laughs> 구경할 게 없다. 이게 다른 사람들 텐트도 구경하고 막 그래야 되는데,
음, 뭐 먹는지 보고.
여기서 바라본 우리 텐트
멋지다.
장난 아닙니다. 여기 지금 캠핑장이 한 세네 개가 모여 있는데 그 세네 개 합쳐 통틀어서 우리밖에 없다.
맞아. <laughs> 우리밖에 없다. <laughs> 어, 내려갈 수가 있네. 오! 꽤 깊다, 꽤 깊.
오.
운동을 안 찍고 와가지고. 에? 아, 진짜? 아, 싹 싹. 아니, 다칠까봐. 오! 와! 조심.
난 조심하고 있어.
어, 나 말이야.
<laughs> 아, 스스로에게 조심이란 거야?
어, 어.
하루 종일 김치 하나 먹고 이렇게 산책하니까 기운이 없다.
배 안 고프다며.
어?
배 안 고프다며.
배는 안 고파.
기운이 없어?
그렇지. 혼자 걸으면 무섭겠다.
어, 혼자 못 와. 난 같이 걸어도 무서운데.
아, 그래?
에이!
뛰자마자 잡혀버렸지.
<laughs> 어림도 없죠? 우와, 예쁘다.
어? 어. 이제 여기서 본.
뷰.
우와. 저기 해 넘어가고 있는 저 산 아래쪽이 저희 캠핑장.
어, 우리 귀엽다.
롱다리. 롱다리 커플.
귀엽다.
어, 여기도 캠핑장이었네? 이것도.
그러게? 텐트가 쳐져 있구나.
어, 사이트가 몇 개 없다.
응.
저녁 먹으려고요. 손 큰 대로 먹어?
오호, 맛있겠다.
저녁은 삼겹살에 피코크, 시골 당터국밥 사왔어요.
<laughs> 어, 우리 양파도 굽는 건가요?
어, 양파 구울까요?
예.
냉삼.
와우. 맛있겠다.
와, 소리.
와, 소리 미쳤다.
이야, 맛있겠죠.
와우.
집에서 가져온 김치.
완벽한.
끝장났다. 진짜. 진짜, 와, 냉삼. 끝났다. 이 기름구멍을 일부러 안 열었거든.
왜?
기름에 다 볶아 먹으려고.
아, <laughs> 맛있겠다. 아, 소주?
소맥을 한번 말아보시오. 자, 먹어봐. 에레이 벌써 식었다.
음, 음,
음, 국 다 됐어.
음, 맛있겠다. 오, 냄새 좋다.
아,
이거요?
야, 이 소주 안주.
<laughs>
아, 소맥인가요?
예.
네. 짠.
아, 미쳤다.
와.
다 뜯을까?
어. 후추도 좀 가져올걸, 집에서.
그러니까.
후추추추추추하게.
후추를, 후추, 후추.
어?
어?
어.
<laughs> 아, 김치?
어제 김치전 하려고 남은 거 내가 챙겨간다 그랬잖아.
응, 무려 신김치.
아, 이 냄새를 전해주고 싶은데, 진짜 냄새 지렸다, 진짜.
<gasps> 와, 김치 냄새 대박이다.
아,
와우.
고기 팔백 그램이, 음, 진짜 순삭이야.
금방이다. 먹은 거 같지도 않은데.
좀 먹은 거 함께 먹일 거.
<laughs> 맛있겠다. 이게 무슨 모양이죠?
하트.
아, 좀 안 했으면 섭섭할 뻔했어.
인생 첫 도전.
와우, 예쁘다. 음, 귀엽잖아. 와우, 귀엽다. 와우, 맛있겠다.
끝.
밥 먹자.
그 좀 키친타올 한 번만. 손.
아유,
혹시 영상이 보이려나? 지금 번쩍번쩍거리는 거?
번쩍번쩍한 거?
손 지금 거의 뭐 기름 코팅했는데?
작살.
보이려나?
<laughs>
어때?
음, 응, 응.
맛있어? 안 싱거워? 저희는 이제 맥주 한 잔 더 하고 잘게요. 내일 아침에 봐요.